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킬러입니다. 오늘 현대힘스를 보도록 할 건데, 일단 현대힘스가 오늘 이제 2% 정도 상승을 하는 흐름이 나타났죠. 일단은 오늘은 그나마 좀 상승을 하면서 자리를 지켜주는 흐름이 나타났는데, 최근 들어서 계속해서 윗꼬리가 달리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고점 라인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인데, 결론적으로 현대힘스 관련해가지고 얘네들에 대한 주봉, 월봉을 좀 보시게 되시면 어떠한 부분이죠? 지금 당장 완전 고점 라인이에요. 아예 신고점을 돌파를 해줄 수 있는 이러한 구간까지 올라와져 있는 상황 중에 하나다라는 거거든요. 지금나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제가 노란색으로 체크를 해드렸는데, 이 고점 라인, 그죠? 그리고 하단 부분을 돌파를 하면서 물량 소화를 해주고 있고, 이 고점 라인에 대해서 돌파하지 못하고 윗꼬리가 달리는 부분인데, 지금 그냥 윗꼬리가 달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뭘까요? 결론적으로 1번 물량을 소화하기 위한 개미털기가 될 수가 있겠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뭐죠? 뭐 재료적인 부분, 악재가 될 수가 있는데, 뭐 재료나 악재, 그리고 특별한 이슈, 공시, 뭐 이러한 부분이 지금 당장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은 뭘까요? 현대힘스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조선업이에요. 이 조선 관련된 업을 가지고 있는데, 말 그대로 지금 당장 조선 관련 대장주인 이 한화오션이 있습니다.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자, 오늘도 동일하게 이제 1% 정도 상승을 해주긴 했지만 어제 고점 대비해가지고 거의 4.4% 정도가 빠지는 흐름이 나타났거든요. 왜 빠졌습니까, 여러분들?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뉴스를 보시게 되시면 자, 이러한 내용이 좀 나와줬죠. 한화오션 사장 조선소 사망사고 비통한 마음이다. 뭐 이러한 내용으로 좀 이슈가 있는 상태로 어제 이러한 한화오션과, 그죠? 조선 관련된 업종들이 전체적으로 좀 눌리는, 자, 이러한 타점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이 9월 3일 날 발생한 구조물 사고와 관련이 좀 있는 상황이고요. 이 과거에는 이러한 기사가 주가에는 큰 영향을 주진 않았지만 지금은 조금 다릅니다. 지금은 조금 달라요. 왜 그럴까요? 이 노조 때문에 그래요. 노조 때문에. 이게 왜 그런 거냐면 현재 우리나라에서 제조업 전반의 이 노랑봉투법으로 인해서 노조의 강경한 좀 움직임이 확산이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 현대 그리고 HD 현대중공업 이 부분에 동시 파업이 진행이 됐고, SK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노조 활동 등 노조 이슈가 끊이지 않는 상황에서 이 한화오션의 사고는 주가에 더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자, 이러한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아무런 이유가 없고 아무런 근거가 없지 않냐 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은 이러한 부분이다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뭐 노란봉투법으로 노조에 대해서 이슈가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자, 이러한 부분인데, 결국 조선 대장주인 한화오션이 이러한 복합적인 이유로 하락하고 있고, 현대힘스는 섹터 대장주의 조정에 따라 일시적인 영향을 받는 것으로 좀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 오늘 같은 경우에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려주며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것 자체는 일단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지금 당장 이렇게 조선 테마의 전반적인 악재로 인해서 주가가 눌리는 부분 자체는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흐름 자체로 봤었을 때 뭐예요? 단순 조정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절대 털리면 안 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나 노란봉투법 관련해가지고 노조에 대한 내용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잖아요. 앞으로 뭐 로봇으로 대체한다, 뭐 이러한 내용이 계속해서 나와주면서 노조가 엄청나게 좀 이슈가 되고 있는, 자, 이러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결론적으로 이거는 좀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아무래도 노란봉투법 관련해가지고 어느 정도 생각이 있어서 만든 부분이긴 하겠지만, 결론적으로 이제 로봇을 대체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지금 당장 생산직으로 이제 근무를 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다 죽으라는 소리거든요. 다 죽으라는 소리이기 때문에 요 부분에 대해서는 노조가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 자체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부분은 맞아요. 하지만 요 부분에 대해서 지금 당장 많은 기업들이죠. 많은 기업들이 결론적으로 해외, 이 미국 쪽, 북미 쪽으로 어느 정도 이제 투자를 진행을 하면서 신규 공장까지 만들어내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노란봉투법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만들어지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우리나라한테는 좀 경제적으로 직격탄이 될 수가 있는 부분 중에 하나거든요. 우리나라는 보통 이러한 이제 생산을 진행을 해서 이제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얘네들이 전체적으로 많은 기업들이 이제 미국 쪽으로 사업을 확장을 하고 미국 쪽에서 생산 기지를 만들어서 여기서 생산을 많이 하고 나서 진행을 하게 된다고 하면 우리나라에 대한 수출 규모 자체가 엄청나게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럼 이렇게 되면 결론적으로 많은 기업들이 큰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고 우리나라 경제에서도 큰 타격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 이 부분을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뭐 많은 분들이 저와 동일한 생각을 하고 계시겠죠. 하지만 이 노랑봉투법에 대해서는 솔직히 우리 서민들을 다 죽으라는 소리로밖에 저는 들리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좀 보완이 필요하다, 좀 다른 쪽으로 보완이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지금 뭐 이러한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현대힘스에 대한 내용도 함께 보긴 해야 되는데, 현대힘스에 대한 팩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주가를 계속해서 끌어올려주면서 견인을 해주고 있잖아요. 고점도 29,400원, 그죠? 완전 최고점을 찍어줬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를 하고 다시 한번 끌어올려줘야 되는 시그널이 나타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당장에 대한 흐름을 봤었을 때 우리나라가 정말 뒤숭숭하고 이슈가 워낙 많기 때문에 지금 당장 돌파를 한다기보다는 여기서 구간, 고점 부분에 대해서 구간을 어느 정도 지켜주면서 슈팅이 나와주는, 이러한 흐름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최근에 이 두산 에너빌리티처럼 움직여질 가능성이 전 굉장히 높습니다. 아무래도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고점을 아직까지 뚫어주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결론적으로 한번 이탈을 시켜주면서 개미를 털고 나서 주가를 끌어올려주는, 자, 이러한 방향성이 잡힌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 저는 현대힘스 같은 경우에도 한번 주가를 눌러주고 나서 개미를 털고 나서 올려주는, 자, 이러한 방향성이 잡힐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당장 현대힘스에 대해서 뭐 주봉이면 주봉, 월봉이면 월봉, 굉장히 좀 좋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지금 당장 이 현대힘스에 대한 주가를 견인을 해주고 있었던 기관계들에 대한 물량도 이탈되지 않았고 털리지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당장 물량이 털려 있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결론적으로 외국인이거든요. 외국인이 어느 정도 물량을 털어내고 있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 외국인들이 요때도 단기적으로 들어와주면서 물량을 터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거든요. 지금 당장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단기적으로 들어와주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는, 자, 이러한 성향을 보여주고 있고, 기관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좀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는, 자, 이러한 방향성이 생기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대힘스에 대한 수급적인 부분 같은 경우에는 기관계들에 대한 수급이 더욱더 중요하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당장 흐름을 봤었을 때는 너무나 좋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거는 맞아요. 너무나 좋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건 맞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절대 흔들리지 말고 버티면서 버티면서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현대힘스 관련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좀 불안하고 이 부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걱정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현대힘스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현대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현대힘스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적인 가격 전략과 대응 전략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텔레그램방도 함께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 텔레그램방에서는 매일같이 이 시장에 대한 흐름과 그 종목에 대한 이러한 브리핑까지 꾸준하게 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이 항상 100% 무료로 제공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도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T 또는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이 항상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영상을 찍다 보면 이 차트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는 지표들이 좀 생기거든요. 생기는데 이 지표에 대해서 좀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지표에 대한 내용을 좀 말씀드리고 추가적으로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좀 사용을 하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다 이 부분을 좀 보여드리면 제가 예전부터 주력으로 밀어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 펩트론이거든요. 펩트론이 지난 밑에서 매수 타점이 여기서 한 번, 여기서 두 번 이렇게 지표가 떴었는데, 요때 당시에 대한 지표를 보시게 되시면 고가가 10만 6천원, 저가가 9만 1,600원이거든요. 요때 지표가 나와줬을 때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렸었고요. 추가적으로 밑에서 이러한 지표가 나와줬었을 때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면서 잡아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아직도 기억나요? 52,500원에 좀 여러분들 타점을 잡아드리고 대박 수익을 한번 좀 챙겨드렸었던 이러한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지금 당장 펩트론뿐만이 아니고 젬백스죠. 이 젬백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좀 수익을 안겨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총 123% 정도에 대한 수익을 좀 안겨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렸었는데, 젬백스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지표가 한번 떴고요. 여기서 지표 한번 더 떠주는, 자, 이러한 방향성이 생겼었는데 일단 여기서는 타점을 못 잡았고 여기서 타점을 좀 잡았었거든요. 그래서 100%가 넘는 수익을 좀 안겨드렸었는데 젬백스 관련해서 실제로 타점을 잡아드린 거를 좀 보여드리게 된다고 하면, 여기서 좀 타점을 잡아드렸었죠. 32,000원 이하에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잡아드렸었고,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요 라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잡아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지표를 좀 활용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타점까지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지표 관련해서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설정법부터 여기에 대해서 수식까지 전부 다 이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지표 설정 방법은요. HTS를 사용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FX라고 써져 있는 게 하나가 있어요. 이걸 누르시게 되시면 이러한 화면이 하나가 좀 나오거든요. 이러한 화면이 좀 나와주는데, 요 새로 만들기, 이 새로 만들기를 좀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자, 여기서 지표명과 수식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표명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아무거나 넣으시면 돼요. 제가 차트 킬러니까 차트 킬러라고 넣어놓고, 수식은 제가 보내드리는 거 복사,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전부 다 이렇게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지표 조건 설정 누르시면 이렇게 조건에 대한 수식이 좀 나와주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다 하나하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에는 복사 붙여넣기 보다는 그냥 보고 하나하나 좀 작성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작성을 하시면 이렇게 사용자 지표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활용을 하시고 매매를 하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고 많은 수익을 좀 챙겨갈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번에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추가적인 이제 주력주, 이 주력 종목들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 것처럼 펩트론, 젬백스도 여러분들에게 주력 종목으로 제공을 해드리면서 수익을 안겨드렸고, 이번에 이제 8회차에 대한 주력주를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7회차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BQAI로 여러분들에게 좀 안겨드렸고, BQAI로 이제 80%에 육박하는 수익을 좀 안겨드렸거든요. 그리고 BQAI뿐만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렸던 젬백스, 펩트론, 그리고 한화오션, 넥스틸, 펩트론 말씀드린 대로 펩트론, 그리고 자, 계룡건설, 나우아이비, 아이티센 글로벌까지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수익을 안겨드리면서, 자, 2025년 1회차에부터 7회차에 대한 누적 수익률이 875%를 달성을 하는 대박 수익을 좀 여러분들에게 안겨드렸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안내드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 중에 하나고요. 정부 정책 관련된 이슈까지 가지고 있는 이러한 상태에서 자사주 소각에 대한 이슈까지 있는 이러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지금 당장 진짜 못해도 한 400%까지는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이러한 종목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텔레그램 방 전부 다 들어오시면 텔레그램 방에서 펩트론과 젠백스 관련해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명확한 타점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 번호로 이 주력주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주력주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 이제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주력 종목 제공을 해드리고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단타 종목까지 매일같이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사는 거라고 검색을 하게 된다고 하면 이렇게 많은 종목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 최근에도 뉴트리라는 종목으로 여러분들 제공을 해드리면서 시원하게 20%가 넘는, 그죠? 20%가 넘는 수익을 좀 안겨드렸었습니다. 이러한 종목들도 꾸준하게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지금날 제가 지표에 대한 설명과 주력주에 대한 내용을 좀 설명을 드렸잖아요. 근데 제가 지표에 대한 내용과 주력주에 대한 종목을 이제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긴 할 건데, 이 지표에 대해서 제가 제공을 해드리면 요 부분에 대해서 100% 신뢰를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요 부분에 대해서 100%는 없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100%는 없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 일단 지금 당장 지표 관련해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부분에 대한 차트만 여러분들이 보여드리긴 했지만, 지금 당장 여기 옆에 보시게 되시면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에 대한 화면을 보시게 되시면 뭐 쿠콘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에 대한 종목이 좀 나오죠. 근데 쿠콘 같은 경우에도 좀 바닥권에서 매수 타점이 좀 나와주는 이러한 타점이 좀 나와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바닥권에 좀 나와주는 이러한 흐름이 좀 나타났어요. 그죠? 그리고 제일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도 바닥권에서 이렇게 나와줬는데, 결론적으로 바닥이라고 무조건 지표는 뜨는 게 아니에요. 바닥이라고 무조건 지표는 뜨는 게 아니고요. 추가적으로 자, 한 가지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떤 거였지? 자, 이 부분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게 어떤 거냐면, 자, 매수에 대한 지표가 나왔고, 매수에 대한 지표가 나왔고, 그리고 또 여기서 매수에 대한 좀 지표가 나왔거든요. 지금 보시게 되시면 여기서 뜬 거는 너무나도 완벽하게 좀 나와줬죠. 완벽하게 나와줬지만 여기서 나와준 지표는 뭐죠? 자, 여기서 나와준 지표는 뭡니까? 결론적으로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다면 손실을 볼 수 있는 구간이었어요. 그죠? 손실을 볼 수 있는 구간이었고요. 추가적으로 여기서 하나가 더 있죠. 여기서 또 보시게 되시면 또 추가적으로 손실을 볼 수 있는 구간이 나타났었습니다. 제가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무조건 100% 정답은 없어요. 주식시장에 100% 정답은 없고요. 100% 맞아떨어지는 거는 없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확률이 좋고 아무래도 활용하기 너무나도 좋은 지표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는 거지만, 결론적으로 100% 맞는 지표였다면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살고 있고 대한민국에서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한 명도 빠짐없이 전부 다 부자였을 거예요.
전부 다 부자. 하지만 이러한 지표를 어떻게 활용을 하고 어떻게 타점을 잡아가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에 대한 수익이 천차만별이 될 거예요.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 지표를 어떻게 활용을 할 건지에 대해서는 이러한 지표와 재료적인 부분을 하나하나 잘 체크를 하고 하나하나 잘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러한 주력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매를 진행을 했었을 때 항상 활용을 하고 있는 이러한 지표 플러스 재료적인 부분까지 전부 다 포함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러한 주력 종목 같은 경우에는 믿고 따라오셔도 된다라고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이러한 지표 같은 경우에도 활용을 잘 해보시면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타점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이대로 좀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